안녕하세요, Horror 김희종입니다. 오늘 해볼 건, 아, 유하 유하 네. 오늘 해볼 건 발도상자 백 개 까기입니다. 어, 사실 제가 일주일간 발도상자를 모으면 몇 개가 될까, 그거를 일주일 동안 모아서 한번 까보자 가 원래 컨텐츠였는데 <laughs> 제가 중간에 이제 캐릭터를 새로 키우기도 했고, 그리고 뭐 돌잔치나 그런 것 때문에 어, 며칠 파밍을 제대로 못했죠. 그래서 한 오 일 정도? 사, 오 일 정도만 파밍을 좀 제대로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모은 거는 팔십칠 개입니다. 제가 모은 건 총 팔십칠 개고요. 나머지는 이 열세 개였죠? 네, 열세 개는 따로 사서 총 백 개, 총 백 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발도 퍼즐 상자의 시세는 약 일 딥 정도 합니다. 딱 일 딥 정도면 하나를 살 수 있어서 백 딥 정도가 되겠습니다. 자, 다 깠습니다. <laughs> 자, 값나가는 거. 자, 값나가는 거 불러보죠, 우리. 자, 그러면 요 정도만 검색을 해볼게요. 그러면 요 정도만 검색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금단부터 갈게요. 어? 금단의 나락. 장난 아니야? 맵 이름이 금단의 나락이네? 숭고한 환영 가겠습니다. 숭고. 없어. 화, 환영, 환영, 환영은 뭐야? 이거 환영은 맵 이름, 맵 모드 같아요. 일단 숭고한 환영 없고요. 아마 나무 없습니다. 운명의 저항. 어? 운명의 저항 하나. 근데 공허로 보내줘요, 심지어. 공허, 공허가. <laughs> 운명의 저항. 그 다음 황제의 숙련. 황제 쳐볼게요. 어? 짠? 황제의 완력. 완력은 뭐야? <laughs> 황제의 완력? 나 황제의 숙련 찾는데 황제의 완력? 황제의 완력은 뭐야? 이것도 가격 있습니까? 어? 팔 딥? 일단 황제의 완력 하나.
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자, 아찌리. 어? 아, 근데 이거 아찌리 맵모드 아니야? 핫? 시바. <laughs> 검은 태양 문양시. 아, 그 다음에 극도. 극. 어? 극. 도. 자, 그 다음 알벨은 없고요. 자, 이제 전창조 니미스 헤드헌터 마법사 에피. 제가 아는 비싼 겁니다. <laughs> 자, 전창조 니미스 헤드헌터 마법사 에피로 갈게요. 자, 전, 창 없고요. 니미스 니, 미 없고요. <laughs> 아, 니미까지만 치면 안 되잖아. 니미스까지 쳐 이거는. 자, 해, 드, 아이씨. 뭔데 이건? 마, 마, 법. <laughs> 마법 개많음. 마법, 사, 지. 박광인데? 일단 제가 보는 거는 두 개밖에 없거든요. 지금 우리 검색했던 거는. <laughs> 검색했던 거로 나온 거 두 개밖에 없거든요. <laughs> 공허의 탄생? 공허의 어, 없는 것 같아요. 자, <laughs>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일단. 자, 하나씩 봐보죠. 뭐가 있나. 이거는 아까 봤던 거. 뭐 없죠? 그리고 여기에선 유령의 몸서리, 생명의 가지, 맨주먹, 맨주먹이요. 베렉의 유해요. 약해진 숨결. <laughs> 여러분, 발도는 예. 얘는 두 개만 팔리겠네요. 그죠? 얘는 도박의 도박, 도박의 도박. 이렇게 발도 일단 백 개 까기 이렇게 됐고요. 나온 건 없습니다. 네, 여러분 발도 까지 마세요.